너희들의 펜과 카메라는 칼이다 총이다 살인무기다 사람 목숨 하나쯤 우습게 죽이는 무기다 살인무기다 그 끔찍한 펜대를 이제 멈춰 그 끔찍한 카메라를 이제 멈춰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카메라를 돌려 너희들을 향하게 해. 그 앵글에 붙은 수없이 많은 죽음을 세어봐. 도무지 죄책감이 들지 않는다면 너희는 바로 짐승 짐승 짐승. 그렇다면 우리들이 너희들의 펜대를 꺾어주지 카메라를 부셔주마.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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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졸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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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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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졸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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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후후후. 너희들의 펜과 카메라는 칼이다 총이다 살인무기다 사람 목숨 하나쯤 우습게 죽이는 무기다 살인무기다 그 끔찍한 펜대를 이제 멈춰 그 끔찍한 카메라를 이제 멈춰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카메라를 돌려 너희들을 향하게 해. 그 앵글에 붙은 수없이 많은 죽음을 세어봐. 도무지 죄책감이 들지 않는다면 너희는 바로 짐승 짐승 짐승. 그렇다면 우리들이 너희들의 펜대를 꺾어주지 카메라를 부셔주마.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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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졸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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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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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졸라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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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이 갈 곳은 감옥 너희들의 죄는 살인죄 너희들이 갈 곳은 감옥 너희들의 죄는 살인죄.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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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질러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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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펜대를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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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대고 쏘아대고 목질러 죽이는 카메라를 멈춰 멈춰 멈춰.